강화하고 청년주택 확대 등 젊은이들이 모이는 도시를 만들겠습니다. 넷째, 보육과 교육에 대한 공공의 지원과 책임을 강화하고 청년 및 신혼부부 주택 보급을 획기적으로 늘리며 취약계층을 위한 공공산후조리원을 조성하는 등 아이 키우고 교육하기 좋은 도시를 만들겠습니다. 다섯째, 장애인 전담 어린이집 개원과 노인 건강권 확대 등 계층과 세대를 아우르는 생애 주기별 맞춤형 복지를 완성하겠습니다. 여섯째, 체육진흥 5개년 계획을 수립하고 체육진흥공단을 설립해서 평생체육을 활성화하고 전시, 공연 및 연습 공간의 부족을 해소하기 위한 공간을 확충하고 생활 속의 문화예술 부흥으로 시민이 건강하고 행복한 도시를 만들겠습니다.